뿌리가 요게 가장 제가 보니까 요 주변으로 보시면 여기 뿌리가 굉장히 많이 보이지요? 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앤틱 로즈네요. 이렇게 쏙 눌러가지고 한번 어떤가? <gasps> 제가 밑에는 피트모스만 100%가 아니었네요. 이 밑에 질석이에요. 질석을 깔고 그 다음에 피트모스를 올렸네요. 이렇게. 얘는 앤틱 로즈입니다. 다른 아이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도 뿌리가 꽤 내렸네요. 여기 보시면 뿌리가 보이시죠? 얘는 앤틱 로즈예요. 얘도 앤틱 로즈. 그 다음 가운데 아이는 레드 럼블러 어떤가 한번. 레드 럼블러는 뿌리가 덜 나왔습니다. 얘는 다시 원위치 시키겠습니다. 얘는 어떨까요? 얘는 농부네 농장에서 사온 무늬종이에요. 얘도 얼마 안 나왔습니다. 얘도 다시 꽂겠습니다. 뚜두 드디어 얘는 뭐냐면 레드 판도라입니다. 제가 얘가 엄청 궁금했거든요. 레드 판도라 한번 보겠습니다. <gasps> 우와, 제가 레드 판도라 귀해가지고 우와, 뿌리가 정말 정말 잘 내렸습니다. 레드 판도라입니다. 우와, 이 세 개는 이제 따로 심고요. 얘는 원위치 시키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제가 했듯이 여기다가는 일부 이제 상토를 밑에 물을 적셔놨어요. 그리고 얘를 레드 판도라 먼저 레드 판도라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레드 판도라 이거 처음이거든요. 얘가 처음 성공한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기특하네요.
레드 판도라는 그렇게 까다롭진 않은가 봐요. 금방 뿌리가 내린 거 보니까. 데니스는 엄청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레드 판도라가 일단 성공했으니 다음에는 가을쯤 되겠죠? 가을쯤 되면 제가 데니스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위에다가 줄기 뿌리 쪽 있는 쪽에 물 한 발 꼭 넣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. 물은 한 발입니다. 오늘은 많이 안 넣고요. 한 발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또 물을 조금 줄게요. 오늘은 삽수 정리를 조금 많이 했는데요. 요거 이제 이름표 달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피트모스랑 질석, 피트모스, 질석 5대5로 섞어봤어요. 그래서 지금 요건 후쿠시아 이제 그 가지치기도 좀 해주고 손 따면서 요거 나와서 거기다 그냥 꼽아놨고요. 요거는 저희들 얘도 순따기 차원에서 했는데 한번 꼽아보려고요. 순을 엄청 많이 땄죠? 그래서 이렇게 가장자리로 이렇게 심겠습니다. 이렇게 꼭 꼽은 다음에는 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 삽수를 제가 그 질석하고 피트모스에는 먼저 꽂은 것들이 있어서 물기가 살짝 있거든요. 그렇지만 얘네들을 오늘 꽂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한 발씩 많이 주지 않아요. 그래서 공기만 빼주는 정도 그 주변에 그렇게 주겠습니다. 한 발, 한 발, 쟤도 한 발, 얘도 한 발. 많이 주시지 마시고 한 발만 그 뿌리 쪽으로 줄기 쪽으로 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한 발. 그래야 얘가 공기도 좀 빠지고 그 주변이 좀 단단해지면서 한 발 좀 더 주셔도 뭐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이거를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다 둘 거예요. 그래서 얘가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 싶으면 반그늘로 이동시킵니다. 하여튼 통풍은 잘 돼야 돼요. 요게 주의하셔야 돼요. 통풍이 잘 되는 그늘입니다. 거기에 한 2, 3일 뒀다가 얘 상태에 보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싱싱하면 반그늘로 옮겨주겠습니다.